여러분, 정말 미친 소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이 SEC와 리플 간의 5년간 이어진 소송이 공식적으로 종결되면서 XRP 가격이 전일 대비 10% 이상 급등이 나온 건데요. 이건 정말 중요한 내용이죠. 이제 법적 불확실성이라는 족쇄가 풀렸고 앞으로 XRP는 과거의 무거운 발목이 아니라 날개를 단 듯 움직일 수 있는 환경을 갖추게 된 겁니다. 저는 이번 반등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새로운 상승 사이클의 시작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변화가 생길지, 그리고 우리가 지금부터 준비하고 대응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모든 이야기의 시작이죠. 이 XRP의 발목을 몇 년간 붙잡고 있던 가장 큰 문제, 바로 이 SEC와의 소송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거예요. 법원이 거래소를 통해 판매된 이 XRP는 더 이상 증권이 아니라고 판결했다는 거죠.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왜냐하면 이 소송 자체가 이 리플이라는 회사 하나와 미국 규제 당국의 다툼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XRP라는 자산 전체에 너는 불법 증권일지도 몰라라는 주문글씨같이 새겨놓은 것과 같았죠. 그래서 이 기관 투자자들 역시 보수적인 관점으로 불확실성을 가지고 들어올 수가 없었던 부분이고요. 코인베이스나 크라켄 같은 미국의 대형 거래소들이 어떻게 했나요? 바로 XRP를 상장 폐지를 했습니다. 가장 큰 시장으로 들어오는 문이 쾅 닫혀버린 거죠. 그런데 이번 판결로 이 모든 족쇄가 공식적으로 풀린 겁니다. 판결 직후 코인베이스, 이 크라켄이 줄줄이 XRP를 재상장하기 시작했고요. 이건 몇 년간 닫혀있던 가장 큰 시장의 문이 다시 활짝 열렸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제는 법적 리스크까지 가장 큰 허들이 사라진 마당에 시장의 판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이 게임 체인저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그건 바로 우리가 다들 알고 있는 블랙록. 아, 이것도 찌라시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 기사를 하나하나 자세히 뜯어보면 생각이 달라지실 거예요. 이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가 이 XRP는 자산의 토큰화, 시장의 다음 세대가 될 것이라고 단언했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 자산의 토큰화라는 말이 좀 어렵게 들릴 수가 있는데 아주 간단합니다. 주식, 채권, 이 부동산 같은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 위에서 거래할 수 있는 디지털 토큰으로 만든다는 이야기예요. 왜 이걸 하려고 할까요? 당연히 거래는 빠르고 저렴하고 투명해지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빠르고 저렴한 가치 이전 어디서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나요? 바로 이 XRP가 탄생한 이유 그 자체이자 리플사가 수년간 구축해온 이 ODL의 시스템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이 블랙록이 바라보는 금융의 미래와 이 XRP가 가진 기술력의 지향점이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다는 거고요. 블랙록은 이 XRP의 생태계 진출은 필연적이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이게 절대로 근거 없는 주장이 아니라는 거죠. 상상해보세요. 전 세계 금융시장을 쥐락펴락하는 이 블랙록이 XRP의 기술을 활용해 본격적인 자산 토큰화 시장에 뛰어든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단순한 호재 수준이 아니라 이 XRP가 앞으로는 개인 투자자들의 리그가 아닌 월가의 스마트 머니가 인정하고 활용하는 제도권 금융의 핵심 인프라로 격상되는 말 그대로 혁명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해외 주식을 사거나 해외로 돈을 보낼 때 며칠씩 기다리고 비싼 수수료를 낼 필요가 없어지는 것이고, 모든 가치가 XRP 네트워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거의 제로에 가까운 비용으로 움직이는 세상이 오는 거죠. 이제는 정말 비트코인이 1억 5천을 넘어 2억 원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행동하는 것이 이 수익률을 높이시는데 굉장한 도움이 되실 텐데요. 앞으로도 정확한 뉴스 정보, 종목 정보, 이 차트 분석 등 꾸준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제 영상을 통해서 2025년 연말까지 큰 수익을 만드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